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여러분, 볼케이노 치킨 볶음면 드셔보셨어요? <laughs> 이거 한국에도 팔지 모르겠는데 얘가 불닭볶음면보다 십 센트가 싸더라고요. 근데 맛이 어떻게 다를까 궁금해서 사봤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릇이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만 아무튼 정말 요즘에 이거 라면이랑 불닭소스랑 이렇게 사는데 이거 덕분에 정말 사는 것 같아요. 정말 속이 니글니글해서 못 살 것 같은데 요즘에 어제 그 불닭볶음면이랑 또 요게 불닭소스를 드디어 파는 거를 찾았어요. 그래서 정말 이거 덕분에 <laughs> 속 니글니글하고 막 입맛도 안 돌고 정말 먹는 게 고역이고 너무 힘들었었는데 정말 불닭 소스 때문에 진짜 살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한국 음식 진짜 최고. 하, 드디어 먹는 불닭볶음면, 볼케이노 치킨 볶음면. <laughs> 뭐 한 입 먹었는데 얘는 조금 더 카레 맛처럼, 카레 맛 같은 그런 맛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아요. 일반 우리가 먹던 그 불닭볶음면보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얘도 맛있는데요? 맛있어. 약간 두 개 맛이 살짝 다르긴 한데 그 엄청 매, 매운? 음, 매운맛은 비슷한데 약간 살짝 불닭볶음면에 저는 조금 더 한 표. <laughs> 얘도 맛있긴 맛있어요. 음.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Finally.
What can I drink?
What do you want to drink?
Say some idea.
Uh,
Huh?
something, um, something sour or some sweet or pina colada daily.
Sour. Pina colada? Or to drink one wine. Uh, I will drink one white wine.
이렇게 손 소독젤도 곳곳에 비치가 되어 있고, 아, 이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네요.
Mm-hmm.
Stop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two A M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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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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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No words enough to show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어, 진짜 갑자기 요 며칠 사이에 너무너무 더워졌는데요. 요즘에 그 청춘기록 그 드라마 보셨어요? 저는 이제 넷플릭스로 보고 있어서 지금 좀 약간 유행이 지난 한참 이제 방영이 종영이 이미 된 드라마인데 어, 지금 이제서야 이제 보고 있는데 어, 정말 너무 가슴에 좀 와닿더라고요. 왜냐면 좀 배우 생활에 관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직 다 보지는 못했고 이제 삼 화 초반대를 보고 있는데 어, 박보검 씨의 그 가족들이 막 반대를 하고 이제 허황된 꿈 좀 그만 꿔라 하면서 이제 막 이제 포기를 꿈을 포기를 시키고 막, 어, 막 그러려고 하는 게, 그리고 박보검 씨가 하는 그런 고민들 막, 어, 그런 하나하나의 대사가 굉장히 좀 와닿은 점이 좀 많았어요. 특히 어느 점이 와닿았냐면
설명할 수 없지만 안에서부터 뭔가가 치미는 그거. 그게 뭔지 알았다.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멋지다. 비교하며 경쟁하지 않는 걸 좋은 성품이라고 속였다. 이제 후련하다.
남을 막 이렇게 동경하고 부러워하고 이런 뭐 축하해주고 하는 그런 진실된 마음이 어, 그게 굉장히 인성이 바르고 배우로서 인성이 바르고 좋은 거라고만 저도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그 박보검 씨가 그게 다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서서히 다 깨닫는 거를 보면서 어, 저도 그거를 요즘에 좀 많이 깨달았거든요. 오히려 배우 생활할 때는 그게 인성이 좋아야 어, 그게 배우로서의 올바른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착하, 착해야 되고, 어, 남을 배려해야 되고, 그것만이 굉장히 옳게 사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다 보니 그게 비단 배우로서의 삶뿐만 아니라 굳이 그렇게 사는 게 정말 그냥 인생에 있어서도 그냥 착하게 살고 남 배려하고 하는 게 그거에 옳게 사는 것만은 아니구나라는 거를 어, 정말 깨닫고 <laughs> 있어서 그 드라마 보면서 되게 마음에 되게 많이 그 대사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그리스부부입니다. 저희는 예전에 살던 동네에 어, 있었던 공원이 되게 예쁜 공원이 하나 있거든요. 그 공원을 진짜 오랜만에 와보고 싶어가지고 공원들도 lockdown 때문에 다 문을 닫았었는데 어, 이제 lockdown이 좀 해제가 되면서 이제 공원이랑 뭐 레스토랑이랑 다 문을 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테네 이제 떠나기 전에 이 공원 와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주말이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See?
저희 공원 들어왔는데 이거 피스타치오 나무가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세상에. 이 비싼 피스타치오를 <laughs> 이렇게 나무를 흔하게 볼 수 있다니.
Hmm. Nice ψηλά.
I don't think so.
Ναι.
<laughs> 그래서 이거 하나 가져갔어요.
가자.
<laughs> 가져가려고요. Is ready or no?
But she's very soft. Have a water inside.
아, 아 진짜 되게 딱딱해야 되는데 얘가 말랑말랑한 거 보니까 음.
Yeah, it's a, like a water ball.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피스타치오. 여기 원래 습지처럼 이렇게 물이 있어가지고 막 오리도 살고 막 이랬었는데 물이 다 말랐어요. 개미굴이다. 말로만 듣던 진짜 개미굴. <gasps> 세상에.
Gangsters.
Gangsters. <laughs>
I'm not sure, pretty much. If I have a hairs inside?
어, 저희 남편이 되게 어렸을 때 먹었었던 그 티 같은 게 이 열매랑 너무너무 비슷했대요.
It was not that. It was one, it was one another.
그래서 정말 정말 surely <laughs> 이게 정말 너무너무 확실했대요. 여기 그 빨간색 열매가 자기가 어렸을 때 차로 끓여 먹었었던 그 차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네요.
Maybe that one? Mm.
열어보더니. 그리스는 이런 공원이 많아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테네는.
I think it was something like this. But why that is dry? You got the needles? Oh, that is needles, yeah.
Be careful, be careful.
You got a flower? That is what that what flower what you like.
Oh,
Oh no.
I don't think so.
Yeah.
Now my whole world's in motion. I feel like Fred in my neighborhood, yeah. Call me and I will make sure to set you free. To set you fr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two A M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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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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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